그한 3서 1장 장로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야 내 영혼을 잘됨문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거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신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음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곧낙원에든 자들에게 행하는 것이 신실한 일이니, 저희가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거하였느니라, 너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저희를 전송하면 가하리로다 이는 저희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니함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수고하는 자가 되게 하려함니라. 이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저희 중에 뜬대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접대하지 아니하니 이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있지 아니하리라. 저가 아까 말로 우리를 망령되이 평란하고도 우이 부족하여 청제들을 접대지도 아니하고 접대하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가 사랑하는 자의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들이오는 무사람에게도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으며 우리도 증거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거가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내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부츠로 쓰기를 원치 니냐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연대하 말하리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내게 무난하느니라. 너는 각 친구 명하에 무난하라.